<laughs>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자, 어쨌든 이제 오늘 귀한 시간을 내서 찾아와 주신 우리 여러분들께 인사하는 시간을 제이야, 그래, 좀 맛있는 거 줄게. 그래. 자, <laughs> 그래서 우리 찾아오신 우리 손님 여러분들께 인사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우리 손님 여러분들께 자, 인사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요. 이제 가족들끼리 인사를 했고, 우리 이제 아빠가 가족 대표로 우리 여기 찾아오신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 아빠 설종석입니다. 반갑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우리 아들 생일 축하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제가 아빠가 된 지 1년이 되었는데 1년 동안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부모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자리를 빌어서 <laughs> 이렇게 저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지금 이렇게 우리 아빠가 엄마의, 우리 여러분들한테 감사 인사를 드렸는데요. 네, 우리 아빠 뭐 화나신 거 아니시죠?
네, 없습니다. 네.
이렇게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 <laughs> 네, 그리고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여러분들한테 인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제이가 태어나서부터 오늘 이 순간까지 가장 옆에서 재워주고 입혀주고 먹여주고 도와준 우리 엄마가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 아빠가 엄마에게 정말 고맙다는 그런 인사 말씀, 네, 고맙다는 메시지 한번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와 나는 결혼부터 죽을 때까지 너밖에 없다. 영원히 너와 제이만을 위해 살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리 아빠 너무 멋지다, 그죠? 네, 이때 뭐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잘한다! 해봤네. 뽀뽀해! 뽀뽀해! 자, 우리 엄마도 좋다고 지금. 자,